오늘은 쿠팡 인기 욕실 무타공 전기 히터 제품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
이 제품은 한경희이지라이프 PTC 욕실 스탠드 벽걸이 전기 히터 모델명 HAAN4000입니다. 이 제품은 설치 방식이 스탠드형과 벽걸이형으로 두 가지가 가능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. 소비 전력은 최대 2000W로 강력한 난방 성능을 자랑하며 송풍과 온풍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환경에 적합합니다. 제품의 크기는 355mm x 225mm x 125mm로 컴팩트하며 무게는 약 2.1kg으로 가벼워서 이동도 편리합니다. 또한 생활방수 기능이 있어 욕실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에너지 효율 등급 또한 최저 소비효율 기준을 만족하니 경제적인 면에서도 걱정 없겠네요. 겨울철 춥고 습한 욕실에서 이 제품 하나면 따뜻하고 쾌적한 샤워 시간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. 한경희 PTC 전기히터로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독일 프리미엄 PTC 무타공 욕실 온풍기 EDH-6621CBT는 욕실에서의 온기를 책임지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타이머 기능이 180분으로 설정 가능해 편리하며 송풍 및 온풍 기능이 있어 사용자의 기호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과열 방지 기능과 저소음 설계로 안전하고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전기식으로 작동되며 1.5m의 긴 코드 길이는 설치 시 자유로운 위치 조정이 가능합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에어리어 욕실 난방기 A3는 전기식으로 운영되는 스탠드형 및 벽걸이형 제품입니다. 최대 5평의 공간을 따뜻하게 해주며 히팅은 900W, 퀵히팅은 1200W로 빠른 온도 상승을 자랑합니다. 송풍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여름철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타공이 필요 없으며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에너지 효율 등급 또한 만족스러워 전기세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기본에 충실한 성능과 사용 편의성을 갖춘 제품입니다.